우리 친구들, 오늘은 탄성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탄성력 알아보기 전에 탄성이 뭔지를 좀 알아둘게요. 탄성이란 여기 나와 있죠? 변형된 물체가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성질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탄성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물체는 뭐라고 하냐면 탄성체라고 해요. 말하고 탄성체라고 합니다. 탄성과 탄성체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탄성을 가진 힘, 탄성의 힘 보세요. 탄성력이란 변형된 물체가 원래 모양으로 되돌아가려는 힘. 우리 지금 뭐 공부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힘을 공부하고 있잖아요. 여러 가지 힘 중에서 탄성력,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려는 힘. 자, 여러분, 선생님이 지금 어, 때마침 나 머리끈 갖고 있어, 고무줄. 이 고무줄, 자, 요 생각도 또 하필 예쁜 고무줄 갖고 있지 않니? 예쁘지 않니? 자, 요거 고무줄을요, 힘을 줘서 잡아당길게요. 이게 당겼다가 놓으면 아야, 원래대로 돌아가죠. 다시 놓으면 오, 아프지만 원래대로 돌아가죠. 이렇게 했다 놓으면 원래대로 돌아가잖아. 이게 바로 탄성력이에요. 어렵지 않죠? 탄성력이란 변형되었던, 힘을 주어서 변형되었던 물체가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힘을 탄성력이라 하고, 이런 성질을 탄성이라 하고, 지금 이 물체는 그럼 뭐예요? 고무줄은 탄성체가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이러한 탄성력, 여러분들이 용수철을 가지고 가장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심하게 여러분에게 하트 날리고 있는 손 보이세요? 하트 뿅뿅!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빛나쌤의 마음이 뿅뿅 빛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용수철이 있어요. 이 용수철을 양쪽에서 눌러줄게요. 빨간색이 아니라 초록색이 지금 내가 누르는 힘이에요. 내가 용수철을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용수철을 누르면 이 용수철은 나 돌아갈래 하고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양쪽으로 밀어주는 힘이 작용을 해요. 누가? 용수철이. 나는 이렇게 누를 거야. 나는 이렇게 누르는데 용수철은 아 싫어, 나는 돌아갈 거야 하고 반대 방향으로 내가 작용하는 힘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이게 바로 탄성력. 자, 그럼 이번에는 반대로 또 하트 뿅뿅 날리면서 잡아 당길 거예요. 용수철을.
용수철을 잡아당깁니다. 조금 아까 선생님이 고무줄 이렇게 당긴 것처럼 뿅, 아! 아프다. 당긴 것처럼 이렇게 잡아당기면, 당기는 힘 초록색으로 당기게 되면 용수철은 나 돌아갈래 하고 다시 돌려보내려고 반대 방향, 당기는 힘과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을 합니다. 그게 바로 탄성력. 그럼 결국 여러분들 탄성력의 방향은 외부에서 주는 힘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탄성력의 방향은 방향은 어떻게 작용한다? 외부에서, 외부의 힘과 반대 방향입니다. 외부의 힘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을 해요 라고, 반대 방향으로 작용해요 라고 기억을 하시면 돼요. 알겠는가? 내가 양쪽으로 밀어주니까 반대 방향 벌어지려고 하고, 양쪽으로 잡아당기니까 반대 오므라들려고 하고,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탄성력의 크기는 탄성체를 변형시킨 힘의 크기와 같고 탄성체가 변형된 길이에 비례합니다. 자, 선생님이 고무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고무줄을 가지고요, 잡아당기면 힘을 살짝 주면 돌아가려는 힘이 내 손에 느껴지거든요. 여러분들도 고무줄로 해보세요. 주변에 고무줄 하나 없는 사람 없을 거야. 노란 고무줄도 좋고 아무거나 고무줄 들고 해보세요. 그러면 잡아당기면 내 손에 힘이 느껴져. 이렇게 나는 아래로 당기죠? 위쪽으로 당겨지는 힘이 느껴지거든요. 그때 내가 힘을 조금 주면 조금 느껴지고 힘을 세게 주면 세게 느껴지는 거야. 그게 탄성력 힘의 크기이고요. 그리고 탄성체가 변형된 길이에 비례한다. 자, 변형을 내가 고무줄을 조금만 늘릴게요. 힘의 크기 작죠. 고무줄을 길게 늘릴게요. 힘의 크기 크죠. 변형된 길이에 비례합니다. 자, 요걸 알아두시고 선생님이 여기다가 색깔 다르게 해서 탄성체가 변형된 길이에 비례합니다 라고 별표 쳐놓고 용수철 저울을 쓸 거예요. 용수철 저울. 자, 용수철 저울로 우리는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죠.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는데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때 물체를 용수철 저울에 딱 걸어주면 용수철이 늘어납니다. 늘어난 길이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하죠. 그게 이 원리를 이용해서 측정을 하는 거예요. 십 뉴턴짜리 물체를 걸었을 때 만약에 일 센티미터 늘어나면 이십 뉴턴짜리 걸면 이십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삼십 뉴턴짜리 걸면 삼 센티미터가 늘어납니다. 그걸 이용해서 이렇게 용수철 저울로 물체의 무게를 측정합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탄성력의 기본 원리를 공부할 때 용수철 저울의 원리 되게 많이 물어봐요. 잘 기억을 해두셔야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용수철이 이렇게 있는데 내가 어떤 물체를 하나를 십 뉴턴짜리를 매달았더니 십오 센티미터가 늘어나, 전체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십 뉴턴짜리를 매달았더니 이십 뉴턴짜리를 매달았더니 이십 센티미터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십 센티미터가 됐으면 그럼 아, 십 뉴턴당 오 센티미터가 늘어나는구나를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이 용수철의 원래 길이는 얼마일까요? 원래 길이는, 원래 길이는 얼마일까요? 원래 길이는 그렇지 십 센티미터가 될 겁니다. 왜? 원래 십 센티미터였는데 십 뉴턴짜리 매달아서 십오 센티미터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이런 거 계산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 선생님이 살짝 힌트를 얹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탄성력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리는 탄성력을 이용한 물체 어디서 많이 사용을 할까? 여러분들 볼펜 딸깍딸깍 많이 해봤죠? 볼펜을 눌렀다가 쓰고 나서 다시 원래대로 뭐 이 부분에 찍으면 버튼 누르면 다시 올라가죠. 그 안에 용수철이 있어서 그게 가능하고요. 가정용 저울이나 용수철 저울 모두 용수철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스테플러라고 하죠. 스탬플러라고 해서 호치케스라고 옛날에 많이 했는데 스탬플러 보시면 스탬플러가 찍으면 돌아오고 찍으면 돌아오고 하죠. 탄성력이 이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오는 여러 가지, 그리고 대부분의 공을 사용하는 이런 운동은요, 대부분 탄성력을 이용해서 용수철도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 탄성력을 이용해서 사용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탄성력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